자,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는 어떤 모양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처음에 보시면은 여기 여러 가지 잠자는 형태가 있는데요. 일단 그림을 좀 그려놓긴 했어요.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soldier라고 나왔죠. 군인의 형태로 잔다라고 하는 거죠. 군인의 형태는 아마 이런 걸 거예요. 이렇게 이런 자세로 자는 사람, 그렇죠? 한쪽 팔은 위로, 한쪽 팔은 아래로, 그렇죠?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You are quiet but proud. 당신은 quiet, 이거 조용한이란 뜻이거든요. 당신은 조용합니다. 그러나 proud. 어떻습니까? 그러나 당신은 자존심이 있는 사람이요. proud는 자랑스러워하다, 자랑스러운 이런 뜻이거든요. Proud는 스스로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는 거겠죠. 이거는 자랑스러운 이렇게 될 겁니다. quiet는 조용한. 그 다음에 quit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quit은 그만두다. stop이랑 비슷한 뜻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시면은 quite. 이거는 very하고 비슷해요. 매우, 꽤, 그렇죠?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요. 그래서 군인처럼 자는 사람은 조용하지만 자신감이 있는 어떤 자존심이 있는 사람일 거고요. You set a high standard for people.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For people, 사람들에 대해서요. 높은 기준을 갖습니다. You set a high standard. High standard. Standard는 기준이란 뜻이거든요. So, 그래서 you expect a lot. 여러분들은 이렇게 잔다라고 하면 기대할 것입니다. 많은 것을 기대할 것이에요. 누구로부터 많은 것을 기대합니까? 여러분들 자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여러분들은 많이 기대감을 갖는 사람일 거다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은요, free fall, 자유낙하 자세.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떨어지는 모양인가요? 자유낙하 모양인데요. You are friendly with people. 당신은 사람들과 어떻습니까? Friendly, 친근한, 친한 이런 뜻이죠. 여러분들은 사람들에게 친근할 거예요. But 하지만 easily, 쉽게, 쉽게, 쉽게 get upset, 화가 날 것입니다.
뭐 할 때? Someone speak badly about you. 뭐 할 때 이거 부사절이고요. 부사절은 시간, 원인, 조건, 양보, 동시, 동작, 목적, 결과 중에 시간에 해당이 됩니다. 아시죠? 어렵더라도 하셔야 돼요. 여러분, 누군가가 이야기합니다. Speak 말해요. Badly 나쁘게 이야기해요. 나쁘게. About you 당신에 대해서. 그렇죠? About은 무엇 무엇에 대해서, 이거는 나쁘게. 누군가 당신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쉽게 get upset, 쉽게 분노하고 화가 나는 거죠. 뭐 누구나 그렇겠지만 조금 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starfish. Starfish는 뭐예요? 불가사리죠. 불가사리처럼 이렇게 쫙쫙 뻗어서 자. 불가사리처럼. 그런 사람은 you make a good friend. 여러분들은 좋은 친구를 만들 겁니다. 뭐냐 하면요. 좋은 친구를 사귈 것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또 부사절 나왔네요. 부사절은 시간, 원인, 조건, 양보, 동시, 동작, 목적, 결과 중에 이거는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되니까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 원인, 원인에 해당이 돼요. 시간 원인, 조건, 양보, 동시, 동작, 목적, 결과에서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사람이라면 좋은 친구를 사겨. 왜냐하면 be ready to는 준비된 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always가 항상이란 뜻이니까 always 항상. 여러분들은 항상 be ready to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뭐 할 준비가 되다. 뭐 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Listen to는 듣다예요. Other 다른 사람들의 말을 항상 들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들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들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좋은 친구를 make 사귑니다. 만듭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가볼게요. Soldier, soldier 형태의 취침, 자는 잠자는 모양이 그렇다라고 하면 you are quiet but proud. 여러분들은 조용하지만 자존감이 있고 자랑스러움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You set a high standard for people, so you expect a lot from yourself and other. 여러분들은 사람에 대해서 높은 어떤 기준을 set, 정해 놓습니다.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은 높은 어떤 수준을 사람에 대한 뭐 기대를 갖게 된다. 그죠? 기준을 갖게 된다. Standard, 기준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you expect a lot, 많이 기대한다라는 얘기죠. A lot은 많이란 뜻이에요. 많이 기대를 해. Expect는 기대하다.
무엇으로부터? 여러분들 자신과 다른 사람들로부터 많이 기대를 한다. 그죠? 그 다음에 free fall, 자유낙하 스타일의 사람이에요. 그죠? 자유낙하 스타일의 사람. You are friendly with other, but 또는 people, but easily get upset when someone speaks badly about you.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에게 매우 친근하고 친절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쉽게 화가 납니다. 기분이 상해요. 뭐 할 때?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나쁘게 speak, 말할 때 그때는 화가 쉽게 나. 친근하고 착하지만 starfish, 그렇죠? Starfish는 불가사리 모형. 많이들 이렇게 자잖아요. 팔다리 막 쭉쭉 뻗어갖고, 그렇죠? You make a good friend. 여러분들은 좋은 친구를 사귈 것입니다. 왜냐하면 you are always ready to listen to other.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항상 항상 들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경청하니까 좋은 친구들이 많겠죠. 자, 필기해 주시고요.